폐하, 다행히 선왕께서는 목숨에 지장이 없다고 하십니다.
다행이군요.
아수라와 기파랑을 포함한 아이사의 가신들이 충성을 맹세했고 적극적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검은 괴물들을 막아낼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록 황제의 자리에 올랐지만 아직 모자란 부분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을 기대합니다.
아이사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명을 받들겠습니다. 황제 폐하!
사황은 황제를 위해 존재하는 법. 이 목숨을 걸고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황제 폐하.
고마워요. 모두의 도움이 있으니 다가올 위협이 두렵지 않군요. 아이사의 백성들이여, 들으라! 천자와 지변이 이 땅을 삼키고 불길한 공기가 하늘에 가득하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우리는 이 고난을 뛰어넘을 것이다. 기필코 함께 이겨낼지어다. 나 아이사의 수호자 황제 린이 너희 모두를 지켜낼 것이다.
황제 폐하 만세! 황제 폐하 만만세! 린 황제 폐하 만세!
카르마, 당신에게도 이 외침이 들리나요?